예, 내비의 연금술사입니다. 예, 오늘은 이제 어, 오늘은 뭘 시켰냐? 저희가 야키니쿠하고 엘에이 갈비 먹었어요. 예. 또 이, 이 좌파 새끼들이 또 이 대깨문 새끼들하고 좌파 새끼들이 또 반일한다고 또 안 올 것 같아, 그치? 야키니쿠가 뭐예요? 이지랄하고 또라이 새끼들. 예. 가격이 착해요. 일단 요거 요 이렇게 있는데 요것도 뭐 어차피 뭐 호박 세트가 더 싸네. 호박 세트가 싼 거네. 이렇게, 이렇게 하면 호박 세트. 그래봤자 사만 구천 원. 다음에 여기 오자.
괜찮은 것 같아요. 요즘
사주, 사주는 사람도 안 아깝고 사먹은 사람, 얻어먹은 사람도 안 아까운 그 가격.
아니 얻어먹는 사람도 너무 고마워하는.
어, 고마워. 어.
생색을 백 번 내도 되는 집.
어.
요즘 뉴스 보면 한숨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지? 어? 아니, 야, 이 개돼지들, 돈 주고 좋다고 개돼지들, 와, 나 이 개돼지들.
한국인들 좋아하는 포퓰리즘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포퓰리즘, 무한, 무한복지, 인피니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이게 좀 미개한 거야, 미개한 거야.
전문용어 사자성어 뭐? 조삼모사.
내가 아까 오뎅집 왜 간지 알겠지?
네.
거기는 조용히 먹잖아.
그쵸.
여기는 먹다가 <laughs> 옆 테이블과 싸움, 옆 테이블과 싸움 나겠다. 이 집은 고기가 이 색깔이 별로, 어, 좀 별로라는 거, 색깔이.
약간, 약간 수입산
때깔이, 어, 때깔이 완전히 그냥 엘에이, 엘아이, 엘아이. 이 집은, 이 집은 이 메인만, 메인, 메인보다 밑반찬이 맛있다. 밑반찬.
된장찌개랑 김 이거.
김치. 근데 웃긴 게 뭐냐면은, 아니, 모르는 사람끼리는 거리두기 하래. 아는, 아는 이 팀끼리 왔을 때는 거리, 거리두기를 하지 말래. 뭔 개소리야. 아는 사람끼리는 거리두기 하지 말라고 그러고, 모르는 사람끼리 거리두기 하재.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야?
그쵸.
어. 한 테이블당 한 명씩 앉아서 먹어야지, 안 그래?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거리두기는 개소리야, 그냥 개소리. 거리두기.
거리두기가 무슨 거리두기?
거리두기는 어?
부자와 거리두기.
어?
부자와 거리두기.
어. 부, 세입자와 세입자와 건물주와 거리두기지 뭐. 부, 부모와 부모, 그러니까 문과 문과 애새끼와 어? 보수 부모님 어, 거리두기.
보수와 거리두기.
신매니아와 나와 거리두기.
아, 왜 그래? 우리 거리 가깝잖아요.
했, 했잖아. 거리두기 했잖아 옛날에.
그 아직도 상처로 남아있다 안 남아있다?
남아있어. 마데카, 마데카솔 맞아. 마데카솔 좀 발라줘. 마데카솔.
지금 세 살 낳고 있어요?
어, 솔솔. 학, 항문에 발랐더니만 항문이 메꿔져 버렸어. 항문이 메꿔버렸어.
똥 못 싸겠네.
어. 눈, 눈물이 나질 않아. 눈물샘을 막아버렸어. 자, 추석날 마트를 정지시키면 마트에서 일하는 아줌마가 피곤한 거 아, 맞지? 마트를, 와, 마트를 조져버렸어.
아,
노답이야, 노답 이거. 존나 멍청해. 이상해, 이 나라. 마트를 조지면 마트가 손해보는 게 아니야. 마트에 입주한 사람이 손해보는 거지, 맞지?
그쵸.
미, 미친 거 아니야? 마트에 입주하는 서민이야, 서민. 뭔 개소리야, 또라이 새끼들.
사람들이 방역, 방역, 방역.
이게
내비연술사님 오늘 얼마 버셨습니까?
백, 백, 백.
네? 오. 이제 추석 들어가는데 어떻게 하실 거예요? 나는 친척 방문한다 안 한다?
어?
나는 처가나 시댁에 방문한다 안 한다?
방문한다.
오.
거리두기 하는 바람에 며느리만, 며느리만 좋았다, 며느리만.
일 안 하니까
어, 며느리 신났어.
명절 스트레스, 가사 노동, 임금으로 환, 환율하면 백육십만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개소리지. 개소리지. 그러면 식당에서 일하는, 일하는 아줌마는 어떻게 생각할 거야? 식당에서 배달하는 배달부는. 아니, 하루에 지가, 아니, 시댁 식구 열 명 챙긴 게 그게 힘들어?
허리 끊어질 것 같아요. 끊어질 것 같아요.
와. 자, 그럼 군대에서 고참들 이십 명, 이십 명이나 비유 맞추는 이등병은? 해봤지? 이등병 생활 해봤지? 이등병 생활.
그렇죠.
나는 중대, 중대 개념. 난 중대 개념이야, 중대 개념.
어, 어, 토 나와. 소대도 아니고 중대야.
걔가